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제 기타 교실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이 여러분들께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 풍경이라서 잠시 서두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밖에 가로수가 세쿼이아 나무들이 심겨져 있는데요. 이제 늦가을로 접어들어서 초겨울이죠. 낙엽으로 바뀌는, 그야말로 이제 붉은 물결이 지금 거리를 수놓고 있고요. 낙엽이 떨어지고 있으면서 쓸쓸함이 좀 밀려오는 그런 계절입니다. 패티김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을 제가 찍으려고 하다가 문득 바깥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여러분들께 잠시 이렇게 보여드리고 영상을 계속 찍으려고 합니다. 네, 제가 편곡한 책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7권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패티김의 곡 중에서 이 시기에 적절한 그런 아름다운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커버 영상에서는요, 카포를 1플랫에 끼우고 촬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G#, G를 반음 올린 코드이기 때문에 제가 편곡은 G로 했습니다. 4장조로. 그래서 커버는 카포를 써서 패티김의 이제 음원에 그대로 커버를 했고요. 그러나 레슨은 굳이 그럴 이유가 없어서 카포를 이제 뺐습니다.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전주를 위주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판서를 제가 해 놓았는데요. 악보에 보시면 네 마디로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셋, 네 마디 정도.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설명을 잘 들으시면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제가 끊김없이 조금 느린 속도로 연주를 한 다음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을을 하고 노래가 들어가겠죠. 자, 이제 제가 칠판에 옮겨 놓은 내용을 보면서 같이 하나씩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G 코드, 항상 이제 전주나 간주의 독주 부분은 그렇습니다만 코드 이름은 참고를 할 뿐이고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코드 폼을 다 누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필요한 음만 누르게 되겠습니다. 자, 멜로디의 솔이 번호가 3번이니까요. 1번 줄 솔의 3번 손가락, 약지로 누르고요. 자, 6번 선의 베이스 솔은 2번 손가락으로 누르게 되겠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퉁겨주시고 음은 계속 유지되어야 하겠죠. 네, 베이스도 가능하면 유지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두 음을 퉁기고 난 다음에 3번 선, 2번 선 개방이니까 그대로 가면 되겠죠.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이 베이스를 가능하면 떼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파샵은 파는 반음 올라가죠. E 플랫의 1번 손가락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3번 선, 2번 선 개방과 동시에 이제 아니죠. 참 이거는 좀 이따가고요. 파샵만 한번 퉁겨주시고, 그 다음에 솔, 여기까지 손가락 이 베이스가 떨어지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정면에서 보시면 처음에 양쪽 솔을 퉁겨주시고, 자, 베이스 떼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파로 바꿔주시고 파, 솔. 네, 간단하죠. 네, 그리고 이제 3번 손가락을 끌고, 이건 이제 길잡이 손가락이라 그러죠. 솔에서 라까지 두 칸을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베이스가 떨어져야 해요. 어쩔 수가 없죠. 떨어져서 재빨리 이동을 하고 난 다음에 3번, 2번 줄 개방형과 동시에 세 음을 치겠습니다. 짱. 저는 이렇게 씁니다. 짱. 예. 그리고 솔은 1번. 이때 따다단이니까 솔은 뭐 음 하나씩 치니까 어려울 게 없겠죠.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 이 16분음표 반의 반박자라서 스피드가 좀 빠르죠. 따다다다단. 아주 빠르진 않아요. 이 곡이 슬로우 곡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죠. 따다단 치는데 그냥 땅, 그리고 계속 이 손가락으로 땅, 땅 쳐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만, 손가락을 바꿔 치는 그런 어떤 좀 운지를 해야 된다면 땅 세 개를 치고 난 다음에는 이 솔은 반지 손가락으로 치는 것이 조금 더 진행에 좀 매끄럽겠죠. 이렇게 그죠? 땅, 땅. 네, 그리고 나서 예, 계속해서 쳐나가면 되겠습니다. 단지 이것은 손가락을 어떻게 이제 운지를 오른손으로 하느냐 하는 그런 이제 상황에 따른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흔히 우리가 이런 걸 교호주법이라고 합니다. 손가락을 바꾸어서 교대로 사용을 한다. 그래서 P, I, 손가락은 M이 되겠고요. 이 음은 A로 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또 이 음은 M으로. 네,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상적이지만 이게 이제 숙달이 되어 있지 않은 클래식 기타를 오래 연습을 하지 않은 분들은 이거 자체가 잘 되질 않아요. 이 반지 손가락이 쉽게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M으로 세 번 다 이렇게 연달아 쳐도 뭐 이런 짧은 부분에서는 문제될 것은 없겠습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여기까지 쭉 하고 난 다음에 4번 선 개방이죠. 다 떼버리고요. 그죠? 땅. 네, 그리고 레와 시. 레는 2번 선 3플랫, 시는 3번 선 4플랫. 시를 개방으로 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마디에 B 마이너가 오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 시와 레를 반주로서 사용을 하게 되기 때문에 미리 B 마이너에서 눌러줘야 할 이 두 손가락을 어차피 여기에서 짚어주면 그 다음 B 마이너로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쉽게 해결이 되죠. 그런 걸 생각해서 레와 시를 운지를 이렇게 두 줄에 나누어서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레와 시가 눌러졌고 땅땅 쳤겠죠. 그대로 둔 채로 2번 줄에 바레를 덮어버리면 이 동작 하나로 그 다음이 다 해결되죠. 땅. 예, 5번 선과 1번 선을 동시에 퉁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어차피 눌러놓은 음이 있죠. 3번 선, 2번 선을 퉁기면 해결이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떼고 개방이죠. 개방, 그리고 파샵, 그리고 이제 C 코드지만 도 하나를 누르면서 1번 선 개방과 동시에 퉁겨주면 되겠죠. 땅. 그리고 3번 선 퉁겨주시고 개방이죠. 그리고 도 하나 누르고, 그래서 이 도 두 개만 순서에 의해서 눌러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필요한 손가락들을 순서대로 잡아 나가면 그렇게 바쁘지 않게 손가락 하나하나가 음을 짚어나가면서 완성도를 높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굳이 말을 하자면 순서대로 짚는다. 그래서 순서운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코드를 잡고 우리가 뭐 strum을 하거나, 그죠?
이렇게 칠 때는 한꺼번에 다 잡아야 하죠. 그래서 순서 운지와는 다른 그런 부분은 우리가 동시 운지다, 이렇게 표현을 사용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전주나 간주 같은 곳에서 독주를 해야 하는 이런 파트는 거의 순서 운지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손이 필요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더해 나갈 수 있겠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끝나고 난 다음에 양쪽 도가 눌러졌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D를 짚는 것이 아니죠. 레 하나만 누르고요. 또 파도 그 다음에 순서에 따라서 파샵, 레, 파샵, 이렇게 되겠죠. 레, 파, 파, 레 다 떼버리고요. 미, 도 하나 눌러주면 되겠죠. 도, 도, 그리고 라. 이렇게 손이 얼마든지 여유가 있겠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마디 G. 자, G지만 역시 G 코드를 누르지 않죠. 3번 손가락으로 베이스 6번 줄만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3번 선 개방현과 동시에 땅 치겠습니다. 땅. 네, 그리고 그대로 베이스니까 두는 것이죠. 그 다음에 2번 선 개방현 튕기면 되고요. 그죠? 2번 선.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솔을 눌러서 이렇게 되겠죠. 예, 땅. 네. 그리고 도와 미가 나오죠. 도와 미. 이 두 손가락을 떼지 않고 도와 미를 누를 수 있죠. 예. 이제 G 코드 안에서 일종의 순간적인 반박자 정도의 변화를 주는 것이죠. 도와 미라는 어떤 사이음을 써서요. 이 G 코드로서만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것보다는 도하고 미가 하나 더 들어감으로 인해서 좀 더 멋있는 울림을 가지게 됩니다. 볼까요? 예, 이 두 음 들어가고요. 도와 미를 떼고 시와 레로서 바뀌는 것이죠. 도에서 시로, 미에서 레로 바뀌면서 뭔가 이 변화가 굉장히 멋있게 들리는 것이죠. 그리고 반박자 쉬고요. 노래가 들어가죠. 그죠? 가을을 하고 반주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시 한번 천천히 제가 연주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완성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면 제대로 이제 스피드를 내면 되겠죠. 네, 그리고 가을을 이렇게 이제 반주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반주는 슬로우 고고에서 처음에 도입부, verse 부분은 조용하니까요. 슬로우 고고 노래가 형식이 그렇듯이 그냥 슬로우 고고의 8비트 G 코드니까 6, 3, 2, 3, 1, 3, 2, 3으로만 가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향기로운 꿈이었나까지 여기 이 부분까지는 계속해서 처음부터 이 아르페지오 반주로만 정해진 대로만 하면 되겠죠. G, D7 4번 줄, 그죠? 네, C는 5번 줄 베이스, 이것만 바뀌는 것이죠. A 마이너 5번 줄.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2절로 돌아가서 다시 되돌이 2번에서는 아, 그대 곁에 라고 하는 코러스 부분, 즉 이제 절정 부분으로 가기 위한 스트로크, 예, strum의 이제 중간 마디 표시는 13번째 마디죠. 13번째 마디에서 이제 이 브릿지 부분을 스트로크로 이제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strum으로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하면 자연스러운 곡의 어떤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편에서는 반주에서의 약간의 이제 보충 설명과 그리고 간주 부분이 또 독주로 편곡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까지 해서 다음 편에서 설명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